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고차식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 일단 우리가 고차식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3차 이상의 식을 이제 고차식이라고 하는 거 다 알고 있지. 이 고차식의 인수분해를 할 때 우리가 이제 바로 인수정리를 이용하자라는 얘기고, 자, 이 인수정리 이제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이런 거였었잖아. 어떤 이제 fx라는 다항식에서 x에다가 이제 알파를 넣었더니 0이 나오더라는 얘기야. 즉, 이 얘기는 바로 이 fx라는 다항식이 바로 x-알파라는 인수를 갖고 있고, 이제 뭐 qx로 적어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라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3차식을 인수분해하고자 한다면 그 인수는 딱 한 개만 쓰면 돼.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만약에 f알파라는 0이 되는 뭐 인수 하나 찾았어. 그 얘기는 이 fx라는 다항식이 바로 x-알파 곱하기 qx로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고, 여기가 이제 1차식이니까 요 qx 이제 2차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요 2차식인 경우에는 우리가 쉽게 인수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2차식이 나올 때까지의 인수만 찾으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3차식인 경우에 인수 한 개만 찾으면 된다는 얘기고, 만약에 4차식이 된다면 인수 당연히 두 개를 찾아야 되겠지. 즉 f알파가 0이 되고 다음에 f베타가 0이 되는 이런 알파와 베타라는 두 개의 인수를 찾았다라고 한다면 이 fx라는 4차식은 바로 x-알파, x-베타 곱하기 qx 이렇게 인수가 될 거고, 또 마찬가지 qx 2차식이 될 테니까 이 2차식은 쉽게 인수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3차식인 경우에는 인수를 한 개, 4차식인 경우에 인수를 두 개 찾으면 되고, 5차식인 경우에 인수를 세 개 찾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내용을 이해했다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 이 0이 되게 하는 인수를 과연 어떤 방법으로 쉽게 찾을 수 있느냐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잠깐 좀 얘기를 할게. 자, 이 내용 하기 전에 먼저 두 개로 또 나눌게. 첫 번째는 최고차항에서 1인 경우와 두 번째는 최고차항의 수가 1이 아닌 경우로 나눠서 하자. 자, 그럼 먼저 최고차항에서 1인 경우를 보면 예를 들어서 x세제곱 플러스 x 다 6x라고 할까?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7이라고 해보자. 이런 3차식이 있으면 요 식을 인수분해하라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인수를 모르니까 만약 인수가 만약 x-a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라고 하자. 그래서 이게 1차식이 이제 여기는 2차식이 될 거고, 최고차항이 지금 3차항에서 1이니까 여기 당연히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관심이 있는 거는 이 0이 되게 하는 인수 이 a 값을 찾는 게 목표잖아. 자, 그럼 이 a 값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자, 우리가 좌변에서 상수항은 마이너스 7이고 그 우변에서 상수항이 나오는 건 마이너스 a와 q를 곱하는 거지. 아, 결국 마이너스 a 곱하기 q가 바로 마이너스 7이 나온다는 얘기고, 이 얘기는 결국 이 a라는 값이 우리 관심 갖는 게 a니까 이 a는 바로 7의 바로 약수에다가 7의 약수가 될 거고, 거기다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면 된다라는 얘기야. 결국은 우리가 최고차의 계수가 1인 경우에는 바로 이 인수는 이 상수항의 약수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인 것 중에 하나가 꼭 인수가 되더라, 이런 얘기지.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거야.
자, 요거를 편의상 요걸 fx라는 식으로 놓는다면 상수항이 7이니까 7의 약수는 1과 7이 되는 거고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것, 그러니까 요 네 개 중에 하나가 바로 인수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 x에 1을 한번 넣어보자. 그럼 f1이 나올 거고 1 플러스 6 빼기 7이니까 딱 0이 나오는 거 맞지? 그러니까 이 fx라는 다항식은 바로 x-1이라는 인수를 갖고 여기 이제 2차식이 나올 텐데 여기에 나오는 그 2차식은 바로 조립제법을 통해서 바로 갈 수가 있지. 그래서 계수만 적어보면 1, 0, 6, 7이 되는 거고 지금 바로 f1이 0이니까 1 적으면 1 내려오고 1, 1은 1 더하고 1, 1, 1 더하고 그래서 여기가 7에서 딱 떨어지지. 그러니까 결국 얘가 바로 몫에 해당하는 요 부분이 되는 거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7 이제 이와 같이 인수분해가 되더라라는 얘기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런 거야. 우리가 인수를 찾을 때 최고차의 수가 1인 경우에는 그 인수는 바로 상수항의 약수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부호를 붙인 것 중에 하나가 꼭 인수가 되더라 이런 얘기고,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최고차의 계수가 이제 1이 아닌 경우야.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이 fx라는 다항식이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얼마 될까? 마이너스 1 해볼까? 이렇게. 자, 이런 3차식이 있으면, 자, 요것도 지금 이제 인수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방금 했던 것처럼 한다면 상수항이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우리가 f-1과 f1을 한번 구해봤더니 얘가 0이 안 나오고 얘도 0이 안 나오잖아. 확인해 보니까. 그럼 우리는 이제 바로 구할 수 없다는 얘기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인수가 지금 f-1과 f1을 넣었더니 0이 아니라는 얘기는 이 fx라는 다항식이 지금 1차식의 인수 중에 1차 계수가 1인 경우로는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얘기여서 1차 계수가 이제 1이 아닌 이런 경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지. 여기 1차식이면 여기 이제 2차식이 나올 텐데 지금 여기가 2차식 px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r 이렇게 놓을 수 있지. 자, 왜 이렇게 놨냐면 지금 우리가 여기에 f-1과 f1 넣었더니 0이 아니라는 얘기는 우리가 이 fx라는 인수 중에 요 1차 항에 가진 인수 중에 1차 계수가 1인 경우가 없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요 1차 계수를 a라고 놓은 거고. 자, 그러면 또 비교를 해볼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바로 요 a 값과 b 값, 즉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바로 이런 거잖아. f-a분의 b가 0이 되는 요 a분의 b의 값을 찾고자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 a분의 b가 어떤 값을 갖느냐라는 얘기지. 자, 그걸 갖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비교해 보면 우리 fx가 최고차항이 2잖아. 그러면 여기 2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에서 ax하고 px니까 결국 ap가 바로 2가 된다는 얘기고, 다음에 여기서 상수항을 보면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상수항은 b하고 r을 곱한 게 마이너스 1이 나온 거니까 여기가 b 곱하기 r이 바로 또 마이너스 1이 나온 거고, 즉 이 얘기는 여기서 이제 a와 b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이 a는 바로 2의 약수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2의 약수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지. 다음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b는 바로 1의 약수인데 거기에다가 부호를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면 된다는 얘기야. 즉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바로 마이너스 a분의 b, 바로 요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인데, 그게 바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a분의 부호는 뭐 필요 없고 그냥 a분의 b를 구하는 게 목적이고, 여기에서 이 a라는 값은 바로 이 a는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가 되는 거고, 이 b라는 값은 바로 상수항의 약수가 되는 거지. 즉 써보면 이렇게 되겠네. A는 그 최고차항의 약수, a는 바로 최고차항의 약수가 되는 거고, b는 바로 상수항의 약수가 되는 거지. 상수항의 약수가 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이 값 중에 하나가 바로 인수가 되더라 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는 거고, 여기에 지금 최고차항이 2니까 1, 그러니까 2의 약수가 1하고 2가 되는 거고, 이게 분모에 들어가는 내용이고, 다음에 여기 상수항 1이니까 상 1은 요게 이제 분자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들어갈 수 있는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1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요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인수가 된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앞에서 1차 계수가 2인 경우에는 이제 성립이 안 된다라고 지금 아까 확인했었으니까 바로 요 중에 하나가 인수가 되겠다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우리가 바로 f 2분의 1을 대입을 해보면, 자, 2분의 1을 넣으면 바로 x가 8분의 1이니까 여기가 4분의 1이 나올 거고, 여기는 또 4분의 1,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또 2분의 1 빼기, 딱 0 나오는 거 맞지? 그래서 인수가 바로 이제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이 fx라는 다항식이 바로 x-2분의 1이라는 인수를 갖게 되는 거고, 조립제법을 통해서 여기 이제 몫을 적으면 우리가 쉽게 인수분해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자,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자. 자, 220번. 자, 다항식, 즉 3차 다항식이 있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때 ABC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인데, 일단 이제 주어진 식이 3차식이니까 우리는 이제 인수를 한 개만 찾으면 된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그 인수 찾는 방법은 바로 상수항의 약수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면 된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편의상 요 식을 이제 fx라고 놓는다면, 자, x에다 이제 얼마를 0이 될까를 좀 쭉 보니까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게 되면 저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 다음에 마이너스 19, 플러스 30이 나오지. 그래서 0이 딱 나오니까 우리가 이 fx라는 다항식은 결국은 x 플러스 1로 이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고, 여기 이제 2차식으로 표현이 되겠지. 그 나머지 뭐 표현되는 식은 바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잖아. 해보자. 여기 1, 마이너스 10, 다음에 19, 여기 30이 나오고, 자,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1, 여기는 11, 여기 30, 마이너스 30이 돼서 딱 0이 떨어지네. 그러니까 몫이 바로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11x 플러스 30이라고 적으면 될 거고, 이 부분이 또 인수분해 되니까 5, 6에 30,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6, 이제 이와 같이 인수분해 되겠지. 그래서 해당하는 이제 ABC의 값은 바로 이 ABC에 해당되는 게 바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될 거고, 그거 제곱의 합이니까 1, 다음에 25, 다음에 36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더하게 되면 결국은 얘는 62가 나오겠지. 이렇게. 자, 넘어가고 다음에 222번을 보자. 지금 이렇게 이제 3차 다항식이 있고 좀 이런 식이 쭉 나와 있지. 요거 인수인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라 라고 한 거는 결국 이제 요 식을 인수분해하라는 얘기고, 그래서 인수는 이제 3차 다항식이니까 이제 인수를 한 개를 찾으면 되는데, 지금 상수항이 이렇게 마이너스 4a로 나왔으니까 결국은 여기에서 지금 값이 이제 4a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고, a 관련된 게 여기 2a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2a가 있으니까 결국은 이제 x에다 얼마 넣으면 돼? 마이너스 2를 넣으면 결국 여긴 2a가 되고 여기도 2a가 되고 플러스 4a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결국은 요 식은 이제 fx라는 식으로 놓는다면 x에다가 얼마 넣으면 되냐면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플러스 2a 마이너스 1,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2a, 다음에 플러스 2 마이너스 4a가 돼서 결국은 이렇게 4a가 없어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2 없어져서 딱 0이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fx라는 다항식이 <clears throat> f-1이 0이니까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는 거고, 그 나머지는 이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지. 또 해보자. 1이고 여기는 2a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4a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 여기가 지금 x 플러스 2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적고, 그럼 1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고 더하게 되면 2a 마이너스 2가 나오고 또 곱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2, 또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4a고 여기는 4a, 그래서 0이 딱 나오지. 요게 이제 몫에 해당하는 거니까 요 부분이 바로 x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2로 묶어버리면 a 마이너스 1에 x가 나오고 마이너스 4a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래서 요 부분이 또 인수분해가 되잖아. 보면 여기가 지금 4a니까 2a 곱하기 2 하면 되겠다, 맞지? 그러면 더해서 2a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 그래서 결국은 요 식은 이제 x 플러스 1이 되고 x 플러스 2a 다음에 x 마이너스 2 이와 같이 인수분해 되겠지. 그래서 인수분해를 모두 고르면 일단 x 플러스 1 없고 여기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요거 니은이 될 거고 다음에 x 마이너스 2 리을이 되겠네. 답은 니은과 리을이 나오겠지.
자, 223번. 자, 2차의 계수가 1인 두 2차식 px하고 qx의 곱이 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자, 이런 조건이 될 때 q-1의 값을 구하라 라는 얘기니까 결국 q-1을 구하라는 얘기는 바로 qx를 구하라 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x-1을 넣으라는 얘기고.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이 이런 거야. px하고 qx의 곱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제 식을 써보면, 자, px 곱하기 qx가 지금 얘가 x 4제곱 플러스 5x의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9x 이렇게 된다는 얘기니까 결국은 요 식을 인수분해했더니 px와 qx의 두 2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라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은 바로 요 식을 뭐 하라는 얘기야? 곱의 형태로, 즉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지. 자, 그럼 먼저 우변에 봤더니 모두 공통에서 x가 있으니까 x로 일단 묶어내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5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9가 나올 거고, 자, 요 식을 또 인수분해하게 되면 얘가 이제 3차식이니까 인수를 하나만 찾으면 될 거고, 자, 요 식을 편의상 우리가 이제 fx가 좀 높게, 그러면 x에다가 1을 넣으면 되겠네. 그래서 x에다가 1을 넣으면 이건 여기가 1 더하기 5 더하기 3 그리고 빼기 9가 돼서 딱 0이 나올 테니까, 자, 그러면 요 식은 이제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 x가 되고 요 인수가 바로 f1이라 f1이 0이 되는 거니까 인수 정리해서 이제 x-1이 될 거고, 자, 나머지 식은 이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구하자. 그래서 1, 5, 3, 마이너스 9가 되는 거고, 여기에 지금 1이니까 1 하면 1, 1은 1, 6, 다음에 6, 9가 되고 9가 0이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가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니까 1은 당연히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 이제 우리가 쓴 거는 이거야. Px 곱하기 qx가 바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 거고, 써볼게 그러면. 자, px 곱하기 지금 qx가 지금 인수분해 한 게 x에 x-1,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된 거야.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지금 이 px하고 qx는 각각이 2차에서 1인 두 2차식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px도 2차식이고 지금 qx도 2차식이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 항이 하나, 둘, x 플러스 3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3, x 플러스 총 4개의 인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두 개, 두 개씩 나눠 가져야 될 거 아니야? px, qx가 2차식이니까. 자, 그런데 지금 p1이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이제 x-1이라는 인수는 가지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x-1은 qx가 x-1이 가져야 될 거고, 다음에 q0이 0이 아니니까 여기 있는 x라는 인수는 바로 qx의 인수가 될 수가 없고 바로 px의 인수가 되니까 x를 가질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이 나머지가 바로 x 플러스 3의 제곱이라는 두 개의 인수가 있으니까 하나씩 나눠 가지면 되겠네. 그래서 x 플러스 3이 되고 여기도 x 플러스 3이 되겠지. 그래서 결국은 이제 우리가 구한 이 px의 값과 qx를 구한 거고, 거기서 q-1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2가 돼서 답은 마이너스 4가 나오겠지. 자, 224번 지금 다항식 4차 다항식이 있고 얘가 지금 x-1의 제곱 qx로 인수가 될 때 q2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지.
자, 이 문제는 뭐 굳이 뭐 인수정리가 아니라 그냥 조리제법을 두 번 하면 되겠지. 즉 무슨 얘기냐면, 자, 주어진 다항식이 이제 ax 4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3이라는 다항식이 있는데, 얘가 지금 x-1의 제곱 qx로 이렇게 인수분해 될 때 q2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결국 이 문제는 이런 거잖아. 이 x-1의 qx라는 얘기는 x-1 곱하기 x-1의 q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요 주어진 다항식을 x-1로 나눴을 때 요 부분이 다시 몫이 되는 거고, 그 몫을 다시 x-1로 다시 나누면 다시 몫이 qx가 되는 거고 나머지 0이 된다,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결국 얘는 이제 조립제법을 두 번을 하면 된다는 얘기지. 자, 보자. 자, 그러면 여기 4차의 계수, 3차 항, 2차 항, 그리고 1차 항이 b고 상수항이 3이 되지. 자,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먼저 여기에 있는 x-1로 나누면 이제 x-1의 qx 요 부분이 이제 몫이 나오고 나머지 0이 된다는 뜻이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2를 적으면 여기다 a, 여기 a, a가 되고 여기 a 다시 a, 여기 a, 그래서 a 플러스 b가 나오고 b가 a 플러스 b 더하게 되면 a 플러스 b 플러스 3인데 여기가 이제 나머지 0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a 플러스 b 플러스 3이 0이 된 거니까 a 플러스 b는 바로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고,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이 바로 여기 있는 x-1의 qx 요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지. 다시 보면 요 부분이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거고, 요 노란색 부분을 다시 x-1로 나누면 몫이 qx고 나머지 0이라는 얘기니까, 그리고 여기가 다시 또 1 적으면 여기가 a가 되고 여기는 a, 2a, 여기가 2a, 여기 3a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3a가 나올 거고, 더하게 되면 4a 플러스 b인데 요 부분이 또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바로 0이 되니까 결국 4a 플러스 b가 얼마야? 0이 된다는 식을 얻을 수가 있지. 그래서 이걸 빼면, 자, 아래에서 위에 걸 빼자. 그럼 여기가 3a가 되고 0 빼기 3이가 3이 돼서 a는 1이라는 걸 얻을 수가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건 뭐 a, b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q2의 값이니까 바로 qx에 관련된 거니까 이 q 요것만 구하면 되는데, 이 qx가 바로 요 해당하는 여기의 몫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qx를 구하는 거고, 그래서 qx가 바로 a가 1이니까 여기는 x제곱이고 a가 1이면 여기 2x 다음에 플러스 3, 얘가 바로 qx가 되는 거고, 우리가 구하는 건 바로 q2의 값이니까 x에다가 2를 대입하게 되면 바로 4 플러스 4 플러스 3에서 답은 11이 나오겠지.